별 보기 좋은 장소인 농촌 지역은 도시에서 멀리 떨어져 빛 오염이 적어 천문 관찰에 적합한 장소입니다. 시골이나 산악 지역도 별을 관찰하기 좋은 장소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역에 있는 천문대를 방문하여 천체 망원경을 사용해 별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천문대는 대중에게 열려 있고 전문가들이 도움을 주는 행사도 개최합니다. 그리고 국립공원은 빛 오염이 적은 자연 환경을 제공하며 밤하늘을 관찰하기에 좋은 장소입니다. 밤에 캠핑을 하거나 별을 보기 위해 국립공원을 방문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지역에는 천체 관측을 할 수 있는 전용 시설이 있습니다. 이러한 시설은 망원경과 관련 장비를 제공하며 관측자들에게 편의를 제공합니다. 어두운 장소에서 밤하늘을 감상하려면 개인 농장이나 농촌 숙박시설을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빛 오염이 적고 평화로운 환경에서 별 보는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.